에이구.
위, 아래가 낫나 위가 낫나? 어, 모기 있네. 근데 벌써 모기가 있어.
근데 이씨, 안전벨트가 없어, 이씨. 안전벨트가 없어. 씨. 자, 저희는 베트남 출국합니다. 와, 여기 날씨가 다르다.
와, 뭐야, 여기, 여기 더 더운 것 같은데?
아니, 근데 공기가 좀 달라. 깨끗하지 않아?
어, 그런가?
아니, 그거
어, 약간 공기가 느낌이 다르긴 하다.
호치민은 엄청 막 먼지 매연 팍팍이었는데, 어, 보니까 와, 뭔가 되게 느낌이 다르다.
어, 어. 어, 벌써 저기 절이 보이네. 사원.
저희는 프놈펜 국경을 통과했는데, 아니 나오는데 나한테 이만 동을 달래. 그래서 내가 왜? 왜? 막 나 돈 없다 이랬더니 그냥 또 가래. 이게 뭐야? 근데 나는 진짜 돈이 없었어. 저희는 프놈펜에 도착했습니다. 와, 내가 살다 살다.
캄보디아를 와보다니. 베트남이랑 또 약간 다른 느낌이다.
와, 그래 생각보다 되게 좋다.
어, 보니까 베트남하고 캄보디아의 차이점 알았어.
뭔데 뭔데?
베트남은 막 빵빵 되게 많이 하잖아. 근데 캄보디아는 확실히 그 빵빵거리는 그 빈도가 좀 덜해.
지금 빵빵하는데요? 기댈게. 네, 짠.
와, 이거 진짜 맛있다.
야, 무슨 콜라 같냐? 자, 이거는 아목. 아목.
그래서 밥을 조금 퍼서.
먹어봐야지. 음, 음, 생강, 생강 맛 많이 난다.
롱락이 나왔어요. 음, 진짜 맛있다.
맛있어?
음, 아, 이거 한국 사람들 좋아하겠다. 아, 먹어봐.
약간 진짜 제육처럼 생겼다.
음,
한번 먹어볼게요. 음, 음,
진짜 맛있지? 나는 오기 전에 영어 뭐 공부했는 줄 알아?
음.
여권 사진이랑 되게 다르게 생겼잖아. 살이 너무 많이 빠져서 그렇다. 그거를 문장으로 외웠어. I, 응, 응, 응.
I got lost weight 이런 거 하면 되겠다.
오빠.
응?
그래서 캄보디아어로 안녕하세요가 뭐라고?
소스어디.
감사합니다는?
소스어디 맞아?
아니, 감사합니다는 뭐냐고.
어?
진짜 몰라? 너 영어 진짜 어떻게 했냐?
아, 그게 어렵고.
자, 저희는 이제 밥을 다 먹고 강변으로 가고 있는데 여기 <laughs> 길거리에 다 서양인이야.
진짜, 아, 근데 아시아 사람이 없고 다 서양인이네?
아니, 요새 막 프놈펜 유명하잖아.
음.
한국 사람들 막 납치당해서 그거 뭐냐, 리딩방 여기 올 때 나 납치당할까 봐.
아. 어. 어, 아니 근데 그게 캄보디아 분들이 한 게 아니라 어, 중국 사람들이 이렇게 모집해가지고
<laughs> 어. 어, 중국 사람들. 어, 꽤 무서워가지고 나 납치당할까 봐 어떡하지 했는데 괜찮은 것 같아.
어, 어, 어,
서양 사람들이 많아서. 와, 여기는 이제 메콩강.
메콩강에 왔습니다.
오, 오, 오. 아니, 근데 여기가 어쨌든 수도고 제일 큰 도시인데 다르다.
어, 음, 음, 음.
한 팔십 년대 서울 같아.
아, 그러니까.
어, 사람들 운동한다.
오, 뭐야 이거? 나도 같이 해야겠다.
ឡាឡាប្រលោចចេះរួមបងបោយសួរអើយសែនសពួងម៉ែឬក៏កងឡងចូលស្ដីស្រីចុងស្អែកអូនស្រឡាញ់ចូលស្ដីស្រីចុងស្អែកអូនតែទៅណារំទៅប្រពៅសំឡ កុំចេញស្ដាប់លេបន្តចង់វាងចង់ត្រង់រំតរាត្រីស្មោះសរអូនបងជួបគ្នារាត្រីស្មោះសរស្មងស្មងនៅចង់តាយាយមីយើងរំគាត់ថាសំគ្នាបងកុំឆាប់លាឲ្យ
I don't think so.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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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I don't think so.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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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It's never, ever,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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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ever gonna happen. I don't think so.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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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I don't think so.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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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It's never, ever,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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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ever gonna happen.